파크 골프장의 진짜 스코어. 난 이제 쉰여덟이다. 퇴직한 지 삼 년째. 아침마다 동네 파크 골프장 나간 게 이 년 반이 넘었다. 처음엔 시간이나 때우자 싶어서 시작했는데 요즘은 여기가 내 출근지다. 회사 다닐 땐 월급 받으면 됐지. 여기는 매일이 계산서다. 오늘도 여덟 시 반 주차장에 차를 세웠다. 벌써 차가 절반은 차 있다. 다들 나처럼 할 일 없는 사람들이다. 어, 박 사장님. 오늘도 일찍 나오셨네요. 저 멀리서 김 여사가 손을 흔든다. 육십 대 초반인데 목소리가 정말 크다. 파크 골프장 전체에 울려 퍼진다. 예, 김 여사님도 일찍이네요. 아이고, 전 일찍 안 나오면 자리가 없잖아요. 박 사장님이랑 같은 조 되려면 얼른 와야 한다니까요. 웃으면서도 속으로는 안다. 박 사장님이랑 같은 조는 밥값 안 낼 확률 높음. 이거 안다. 난 검은색 고급 세단 타고 다니고 계산을 자주 한다. 처음엔 몰랐다. 그냥 사람 좋아서 했다. 제가 살게요 하면 다들 아이고 미안해요 하면서도 지갑은 가방 깊숙이 넣어두는 걸 보면서도 그냥 그러려니 했다. 근데 요즘은 안다. 누가 계산하느냐에 따라 이 파크 골프장의 판도가 바뀐다는 걸. 구호를 돌고 나니 열한 시 반이다. 박 사장님, 오늘 스코어 좋으신데요? 이 여사가 옆에서 말을 건넨다. 오십 대 후반인데 말투가 정중하다. 처음엔 교양 있는 사람인 줄 알았다. 지금 보니까 교양이 아니라 계산이더라. 자연스럽게 내 옆에 붙어서 걷는다. 김 여사도 반대편에서 붙는다. 최 여사까지 합류한다. 이제 내 양옆으로 사람이 세 명이다. 웃긴 건 아까 전까지만 해도 저 세 사람 서로 다른 데서 골프 치고 있었다는 거다. 근데 점심시간 되니까 갑자기 다 내 주변으로 모인다. 마치 철새 이동하듯이. 점심 어디서 드실 거예요? 글쎄요, 저는 집에 가서 먹으려고요. 에이, 박 사장님. 혼자 집 가서 뭐해요? 우리 같이 국밥이나 먹어요. 다들 국밥 먹고 싶다는 말은 하는데 아무도 제가 살게요라는 말은 안 한다. 신기하지? 국밥은 땡기는데 지갑은 안 땡긴다. 그럼 같이 갈까요? 내가 이렇게 말하면 끝이다. 김 여사가 환호성을 지르고 자연스럽게 내 차 조수석에 탄다. 국밥집 도착. 다들 메뉴판을 보는데 가격은 안 본다. 어차피 내가 낼 거니까. 저는 특 내장탕이요. 저도 특순대국이요. 밥 먹는 내내 분위기는 좋다. 박 사장님은 진짜 성격이 좋으신 것 같아요.
저희가 복 받았어요. 듣기 좋은 말들이 쏟아진다. 근데 이거 다 밥값이다. 계산대 앞. 나는 자연스럽게 지갑을 꺼낸다. 뒤에 있던 세 사람은 자연스럽게 뒤로 물러선다. 아무 말 없이. 리허설을 백 번 한 것처럼 정확하게. 아이고, 박 사장님이 또. 다음엔 제가 살게요, 진짜로. 카드 긁는 소리. 띠리링. 그리고 가게 문 나서면서 다들 하는 말. 오늘 국밥 진짜 맛있었다. 다음에 또 와야겠어요. 다음에 또 온대. 참나. 누구 돈으로? 집에 돌아와서 가계부 펼쳤다. 요즘 누가 가계부 쓰냐고? 나 쓴다. 써야 정신 차린다. 오늘 국밥값 사만 팔천 원. 어제 커피값 이만 이천 원. 그저께 김밥 천국 삼만 오천 원. 지난주 횟집 십팔만 원. 지지난주 고깃집 이십이만 원 등등. 한 달 계산해보니까 팔십오만 원이 넘어간다. 파크골프는 공짜다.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거라 이용료 없다. 완전 무료다. 공짜로 운동하는 건데 한 달에 팔십오만 원 나간다. 파크골프 치는데 돈 드는 게 아니라 파크골프장 사람들이랑 어울리는데 돈이 든다. 근데 웃긴 건 나도 이거 알면서 계속한다는 거다. 왜? 그래도 외롭지는 않으니까. 새로운 경쟁자. 다음 날 열 시쯤 늦게 나갔다. 좀 늦게 가면 사람들이랑 안 마주칠까 싶어서. 저 멀리서 어제 그 사람들이 보이는데 오늘은 분위기가 다르다. 다들 박 과장이라는 사람 옆에 붙어 있다. 박 과장은 나보다 다섯 살 어린데 최근에 퇴직했다. 외제차를 타고 다닌다. 내 차보다 한 수 위지. 박 과장님, 오늘 스윙 진짜 좋으신데요? 똑같은 말투다. 엊그제 나한테 하던 그 말투. 복붙인가? 나는 슬쩍 다가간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, 박 사장님. 오늘은 늦으셨네요? 김 여사가 인사는 하는데 시선은 박 과장한테 가 있다. 눈은 박 과장 보면서 말은 나한테 하고 있다. 오늘 박 과장님이랑 한조에서요. 어제처럼 박 사장님이랑 같은 조하고 싶어요. 이런 말 없다. 그냥 인사만 하고 다시 박 과장한테로 시선이 간다. 아, 이거구나. 오늘 계산할 사람이 정해졌구나. 나는 물러가고 저 남자의 시대가 열렸다. 나는 혼자 구호를 돌았다. 공 치는데 집중이 잘 된다. 오늘 버디 세 개 했다. 혼자 치니까 실력이 더 좋네. 점심시간. 나는 혼자 편의점 도시락을 샀다. 참치마요 삼각김밥 두 개랑 바나나우유. 오천오백 원. 어제 국밥 사만 팔천 원 생각하면 거의 공짜다. 벤치에 앉아서 먹는데 저 멀리서 박 과장이 사람들 태우고 차 출발하는 게 보인다.
김 여사, 이 여사, 최 여사 다 타고 있다. 조수석엔 김 여사. 역시. 나는 삼각김밥 한 입 베어 물었다. 뭐, 이것도 나쁘지 않네. 일주일 뒤 벤치에 앉아서 물 마시고 있는데 옆에서 두 여성이 얘기하는 게 들린다. 요즘 박 과장이 자주 산다며? 그러게. 어제도 고깃집 갔다던데. 박 사장은 요즘 안 보이던데? 박 사장? 요즘 혼자 다니던데. 왜 돈 떨어졌나? 파크 골프장에서 돈 떨어지면 끝이야. 하하하. 웃음소리가 들린다. 나는 그냥 물병 뚜껑 닫고 자리에서 일어났다. 화는 안 난다. 그냥 씁쓸하다. 사람들이 나한테 잘해줬던 건 내가 좋아서가 아니라 내 지갑이 좋아서였구나. 근데 더 웃긴 건 나도 그거 알면서 계속 계산했다는 거다. 외롭지 않으려고. 박 사장님 최고. 이 말 듣고 싶어서. 그날 밤 집에서 혼자 소주 한잔 했다. 거울 보면서 생각했다. 나 참 한심하네. 오십팔 년 살면서 이런 거 하나 몰랐나. 회사 다닐 때도 그랬지. 회식 때마다 내가 계산했다. 부장님 최고. 이 소리 듣고 싶어서. 퇴직하고 나서는 파크 골프장에서 똑같은 짓 하고 있었다. 근데 내일 아침 되면 또 나갈 거다. 왜? 그래도 집에 혼자 있는 것보단 낫잖아. 며칠 후 박 과장이 갑자기 안 나온다는 소문이 돌았다. 사람들 태도가 또 바뀐다. 박 사장님, 오늘 오셨네요. 김 여사가 반갑게 손을 흔든다. 지난주까지만 해도 날 보고도 그냥 지나갔는데. 오늘 같이 치실래요? 다시 내 옆에 사람들이 모인다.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. 근데 나도 웃긴 게 기분이 좀 좋다. 한심하지? 나도 안다. 근데 어쩌겠어. 외로운데. 점심시간. 박 사장님, 오늘 뭐 먹을까요? 근데 이번엔 내가 먼저 말했다. 오늘은 각자 먹어요. 김 여사 얼굴이 굳는다. 분위기가 싸해진다. 그대로 집에 왔다. 혼자 라면 끓여 먹었다. 신라면. 계란 하나 넣고. 외롭네. 진짜 외롭다. 다음 날 또 나갔다. 어제 가고다 어디 갔나? 가고는 하루짜리였나 보다. 김 여사가 보인다. 어제는 무슨 일 있으셨어요? 아, 그냥 집에서 먹고 싶었어요. 오늘은요? 나는 잠깐 망설였다. 오늘은 같이 먹어요. 김 여사 얼굴이 환해진다. 좋아요. 오늘은 제가 살게요. 밥 먹고 계산대 앞. 김 여사가 뒤로 물러선다. 아이고, 가방에 지갑을 안 가져왔네. 다음에 제가 두 번 살게요. 두 번. 진짜 두 번 살까? 안 산다. 백 퍼센트 안 산다. 나는 그냥 카드 꺼냈다. 그날 밤 또 가계부 폈다.
이번 달 파크골프 관련 지출 구십이만 원. 파크골프 이용료 영 원. 밥값, 커피값, 간식값 구십이만 원. 파크골프는 공짜인데 사람은 유료다. 나는 외로움을 돈으로 샀고 저 사람들은 밥값을 관심으로 팔았다. 공정한 거래다. 근데 왜 이렇게 씁쓸하냐? 다음 주 파크골프장에 또 새로운 사람이 나타났다. 정 사장이라는 사람인데 스포츠카를 탄다. 그날 점심 김 여사가 정 사장한테 간다. 빠르다. 조수석에 김 여사가 탄다. 내 차는 텅 비어있다. 나는 그냥 혼자 편의점 갔다. 삼각김밥 두 개에 바나나우유. 오천오백 원. 저 멀리 정 사장 스포츠카가 주차장을 빠져나간다. 아, 이제 내 차례는 끝났구나. 근데 화는 안 난다. 그냥 담담하다. 그날 오후 혼자 구홀 더 돌았다. 사람 없으니까 조용하다. 공 치는 소리만 들린다. 파크골프는 재밌네. 사람 없이 치니까 더 재밌다. 계산 걱정 안 해도 되고 눈치 볼 사람도 없고. 저녁은 혼자 된장찌개 끓여 먹었다. 외롭긴 한데 이게 더 편하네. 사람 상대하는 게 제일 피곤하다는 걸 오십팔 년 만에 알았다. 일주일 후부터 파크골프장에 계속 혼자 나갔다. 가끔 다른 사람들이랑 마주치면 인사는 한다. 딱 거기까지. 김 여사는 요즘 정 사장 옆에 붙어 다닌다. 어제는 정 사장이 고깃집 쐈다는 소문 들었다. 이십오만 원. 나는 그냥 웃었다. 곧 정 사장도 알겠지. 파크 골프장에서 진짜 스코어는 공으로 치는 게 아니라 지갑으로 친다는 걸. 요즘은 파크 골프장 가도 부담 없다. 혼자 치고 혼자 밥 먹고 혼자 집에 온다. 외롭냐고? 외롭지. 근데 전보다는 덜하다. 왜냐면 이제는 알거든. 진짜 외로운 건 사람들 사이에 있는데도 혼자인 거였다는 걸. 구십이만 원 곱하기 삼십 개월. 이천칠백육십만 원. 이 돈이면 해외여행 다섯 번 가고도 남는다. 근데 나는 그 돈으로 뭘 샀나? 박 사장님 최고. 이 말. 이천칠백육십만 원짜리 환호성. 비싸다. 진짜 비싸다. 어느 날 김 여사를 만났다. 혼자 벤치에 앉아있다. 표정이 안 좋다. 정 사장이 요즘 안 나와요. 갑자기 바빠졌나 봐요. 정 사장도 도망갔구나. 김 여사가 나를 본다. 뭔가 기대하는 눈빛이다. 나는 먼저 말했다. 전 오늘 혼자 치려고요. 김 여사 얼굴이 더 어두워진다. 미안하진 않다. 그냥 담담하다. 왜 내가 미안해야 하나? 나도 이천칠백육십만 원짜리 피해자다.
이제 안다. 파크 골프장은 운동하러 오는 곳이 아니다. 외로움을 나누러 오는 곳이다. 나는 그동안 돈으로 나눴다. 그리고 관심을 받았다. 공정한 거래였다. 근데 이제는 안 한다. 외로움은 돈 주고 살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버렸으니까. 오늘도 파크 골프장 간다. 습관이니까. 혼자 치지만 그래도 밖에 나가는 게 집에 있는 것보단 낫다. 주차장에 차 세웠다. 저 멀리 새로운 외제차가 보인다. 김 여사가 그 차 옆에 서 있다. 웃으면서 얘기하고 있다. 아, 새로운 사장이 나타났구나. 나는 골프채 챙겨서 혼자 걸어간다. 뒤돌아보지 않는다. 오늘도 십팔 홀 치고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사 먹고 집에 갈 거다. 파크골프는 공으로 치지만 진짜 게임은 계산대에서 시작된다. 스코어는 홀에 적지만 관계는 영수증에 쌓인다. 버디보다 어려운 게 뭔지 아나? 계산대 앞에서 지갑 먼저 꺼내는 거다. 그 관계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지갑이 비었을 때 알 수 있다. 내일도 또 파크 골프장에 갈 거다. 혼자. 파크골프는 공짜인데 관계는 유료다. 나는 이제 요금 안 낸다. 대신 공만 친다. 그게 더 편하다. 내일 날씨 좋대. 파크골프 치기 딱 좋겠네. 혼자서 삼각김밥이랑 바나나우유 사가지고 오천오백 원. 이게 내 점심값이다. 사만 팔천 원 국밥보다 훨씬 낫다. 맛은 별로지만 마음은 편하다. 그게 더 중요하다. 비싼 게 좋은 게 아니다. 편한 게 좋은 거다. 파크 골프장에서 배운 진짜 교훈이다. 이천팔백만 원 내고 배운 값비싼 교훈. 그래도 배웠으니까 됐다.